마태복음 1장 1절로 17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따을 낳고, 아미나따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로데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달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요 사밭을 낳고, 요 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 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아고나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예고나는 서알디엘을 낳고 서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호스를 낳고 아비호스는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로를 낳고 아소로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라웃을 낳고 엘라웃은 엘르아살 아살을 낳고 엘르아살 아 아사즈... 은 마다를 낳고 마다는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으니 마리아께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낳시니라 그런즉 모든 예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1 8 절로. 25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너 안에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니니 이르시되. 보라. 녀가잉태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임마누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 자 이어서.